네, 망부석 그리고 간대요 글쎄 보내드렸습니다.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. 아, 이거 빨대들이가 붙여놓네 이거. 자, 망부석 그리고 간대요 글쎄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했던 곡인데, 특히나 망부석이라는 노래는 이제 제가 미스터트롯 결승전 때 경연곡으로도 고민을 하고 있었던 곡이죠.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18세 순위를 추천해 주면서 제가 경연곡으로 마스터 점수 1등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<laughs> 망부석을 제가 이제 경연곡으로 부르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18세 순위를 부르고 최종 3위를 했는데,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아, 망부석을 불렀으면 어땠을까. 그래서 사실 이 망부석이라는 노래를 무대에서 굉장히 부르고 싶었어요. 그런데 제가 전국 투어 콘서트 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공연의 구성상 또 리스트의 구성상 제가 여러분들께 이 노래를 들려드리지 못했는데 이번 앵콜 콘서트에 또 기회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간대요 글쎄라는 노래는 제가 평상시에 굉장히 또 애창하고 좋아하던 곡이었는데 되게 좀 괜찮았나요? 감사합니다. 제가 아직까지 제가 물 마시는 모습을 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해주고 사랑해주시는지 몰라서 그런데 혹시 이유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어디 뭐 팬카페라든지 이런 데 글을 이렇게 써주시면 저도 아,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생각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계속해서 다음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앵콜 콘서트에 새롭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노래인데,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정말 이 차오르는 눈물, 끌어넘치는 이 감정 때문에 노래 부르면서 참 애를 많이 먹고 있는 바로 그런 곡입니다. 유난히 이 노래를 부를 때면 정말 눈물이 왈칵 이렇게 쏟곤 하는데, 오늘 공연에서의 목표는 이 두 곡을 부르면서 최대한 울지 않고 잘 무대를